어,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저희들이 대, 저, 대접을 해.
그야말로 효율적으로 내실 있게
함께해 주신 우리
포항 지역 소프트웨어 핵심 기술 개발과 일자 다음은 씨에스에프 문제 등 내외적 환경 변화에
보고를 드리면 창업 지원에서 멘토링 컨설팅이 지금 그 이 저희들이
많은 일들을 하고 그, 그
네, 예전에는 백만 평을 이제 굉장히 큰 지금 실제 원자력 연구원이 대전에서도 제일 큽니다. 연구소 중.
넘기고 상용화가 가능한 좀 넘겨주면서 돌려가지고 또
그걸 우리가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걸 하려 그러니까 포스코에서 투자를 하려니까 세금을
연구원 자기들이 포항에 올려 한다 해도 우리 도에서 포항이 다 하려는
그 포스코를 위한 알앤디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철강사
시민들이 정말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쪽은 많은 사람이 찾아올 수 있고 그리고 물푸는 데 가시는지 한준, 한진욱 시의원님 안 보이시네요. 아마 여기 마음은 여기와
기북면 출신뿐만 아니라 이 인근에 있는 많은 출향 인사도
직원들이 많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뭐 긴급 대책회의에 개최하고자 합니다.
어, 이제 어제 사실 역할을 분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기 위해서 어, 기저질환이 또 있는 사람, 면역이 떨어진 사람이 취약한
앞으로 포항에서는 음압시설이 들어가 있는 이런 격리병동을 만들어야 됩니다.
그다음 만약 내려온 상태의 경우에는 저희들이 전면
수요가 넘칠 때
그 대응 체계가 조금 약해서 아마 병원 내 전파가 좀 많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사실은
몽염.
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우리 포항 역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만.